엄마의 감정을 거울처럼 비추는 아이, 푸름아빠 거울육아. 최희수 지음, 한국경제신문. 아이를 키우는 일이 이토록 어려운 이유. 아이가 징징거리면 미쳐요. 아이가 징징거리는 것은 자신의 욕구가 무엇인지 잘 모르고 욕구를 안다고 해도 부모에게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를 모르기 때문이다. 이전에 부모에게 자신의 욕구를 표현했다가 거부당한 경험이 있기에 더는 상처받지 않으려고 수동적으로 자신을 방어하면서 끈질기게 요구하는 것이다. 하지만 아이의 의사표현이 분명하지 않기에 부모도 무엇을 해줘야 할지 모르고 아이도 자신의 욕구를 충족하기 어렵다. 만일 부모가 아이의 욕구를 흔쾌히 들어주고 아이의 감정에 공감해 주었다면 아이는 말과 행동으로 분명하게 무엇을 해달라고 요청하고 자신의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했을 것이다. 우리 부부는 푸름이의 욕구가 남에게 피해를 끼치거나 생명과 안전에 관계되는 것이 아니라면 무엇이든 해볼 수 있게 해주고 흔쾌히 들어주었다. 어릴 때 푸름이가 울면서 뭐라고 하면 푸름 엄마는 이렇게 말하곤 했다. 푸름아, 네가 울면서 말하면 엄마는 잘 못 알아들어. 엄마는 네가 원하는 것을 잘 듣고 해주고 싶은데 못 알아들으니 속상하네. 분명하고 또렷또렷하게 말로 해주겠니? 그러면 푸름이는 다 울고 나서 자신의 의사를 분명하게 표현하곤 했다. 이것이 공감 대화다. 공감 대화는 관찰, 욕구, 느낌, 요청의 네 요소로 구성된다. 공감 대화는 누구를 비난하거나 지레 짐작하지 않고 나를 표현할 수 있으며 서로가 소통할 수 있는 좋은 대화 방법이다. 관찰은 사실을 그대로 말하는 것이다. 푸름 엄마는 네가 울면서 말하면 엄마는 잘 못 알아들어 라고 말했다. 엄마의 감정은 못 알아들어 속상하다라는 것이고 엄마의 욕구는 푸름이 말을 잘 알아들어서 원하는 것을 해주고 싶다라는 것이다.
요청은 말로 또렷하게 의사표현을 해줘 라는 것이다. 책을 많이 읽어도 책 내용을 일상에 적용하는 데는 시간이 걸린다. 우리 부부도 공감 대화를 나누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렸다. 나는 아이들과 놀아주거나 책을 읽어주는 것은 힘들지 않고 몇 시간이라도 할 수 있었다. 그런데 아이들이 울거나 조금이라도 징징거리면 이상하리만큼 마음에 걸렸다. 내면 여행을 하기 이전에는 아이들이 울면 무조건 우리 푸름이가 슬프구나, 우리 초록이가 슬프구나 라고 말하곤 했다. 책을 읽고 이해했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아이들이 울면 머릿속이 하얘지고 생각나는 거라고는 뭐뭐뭐뭐구나 밖에 없었다. 그래서인지 푸름이가 이렇게 말한 적도 있다. 아빠, 이제는 뭐뭐구나 뭐뭐구나 하지 마세요. 우리 아이들은 사실 자라면서 징징거린 적이 거의 없다. 푸름엄마는 아이들이 울거나 징징거려도 크게 개의치 않고 봐주는데 나는 그렇게 책을 많이 읽고 훈련을 했는데도 조금만 징징거리면 마음이 힘들었다. 강연을 할 때마다 엄마, 아빠들이 많이 운다. 그러면 나는 휴지를 주었다. 남들에겐 언뜻 예의 바르고 배려하는 사람처럼 보일 것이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행위는 당신이 우는 것을 보기 힘들어요. 이제 그만 우세요. 라는 메시지를 주기 위한 것이었다. 이제는 누가 짐승처럼 통곡하고 울어도 휴지를 주지 않고 마음껏 울도록 지켜봐 준다. 내면 여행을 시작하고 성장하면서 나도 삼 년을 그렇게 울면서 다닌 적이 있기에 그 마음이 이해가 된다. 슬퍼서 울고 있을 때는 누군가가 아무런 판단이나 편견 없이 그 모습을 지켜만 봐도 살 수 있다. 그 울음이 끝나면 마음이 가벼워지고 평온해진다. 아이가 징징거릴 때마다 미칠 것 같다면 어린 시절에 울지 못한 내면 아이가 있는지 살펴보아야 한다. 버림받은 사람은 징징거리거나 울지 못한다.
아이는 울면 바로 뚝 이라는 말을 듣는다. 경찰이 잡아간다. 망태 할아버지가 잡아간다. 같은 말도 듣는다. 울면 바보란다. 울면 부모가 죽는단다. 자기 중심적인 아이들은 버림받은 이유를 자신에게서 찾는다. 내가 울지만 않았어도 엄마가 나를 버리지 않았을 거야 라는 마음이 무의식 깊은 곳에 깔려 있다. 어릴 적 나는 아빠가 술 먹고 들어와 밥상을 뒤엎고 밤새 주정을 하면서 엄마를 때리면 어서 커서 빨리 어른이 되기를 간절하게 기도하곤 했다. 어른이 되면 엄마가 더는 고생하지 않게 해드리겠다고 결심했다. 나는 무엇이든 혼자서 했다. 십이지장 궤양으로 학교에서 공부하다 피를 토하고 세 번을 기절했어도 엄마가 걱정할 것 같아 알리지 않고 참았다. 십이지장 궤양은 위산이 분비되어 십이지장을 녹이는 것이기에 자다가 새벽에 통증 때문에 소스라쳐 깰 정도로 고통스럽다. 갈비뼈 안쪽 깊은 곳을 예리한 칼로 도려내는 듯한 통증이 이 년 동안 계속됐는데도 참고 참았다. 지금도 위 내시경 검사를 하면 상처의 흔적이 있다. 아버지가 이북에서 홀로 내려와서 의지할 친척도 없고 외딴 집에서 자랐기에 이웃도 없었다. 집안에서는 소년 가장이고 영웅이었다. 힘들어도 힘들다고 말해본 적이 없고 너무 일찍 철이 들어 울거나 징징거려 본 적도 없다. 그러니 얼마나 많은 슬픔이 나의 무의식 안에 억압되어 있었겠는가. 내면 여행을 시작하면서 그동안 못 울었던 울음이 터졌다. 한 번 터지니 울음을 그칠 수가 없었다. 하지만 우는 것이 낯설어서 한두 방울 흘리고 나면 눈물이 쏙 들어갔다. 차를 타고 가면서 시도 때도 없이 눈물이 났다. 어린 시절 상처받은 내면 아이의 슬픔을 그대로 느끼면서 짐승처럼 울부짖었다면 울음이 오래가지 않았을 텐데 그때는 몰라서 오랜 시간을 울어야 했다.
아이가 징징거리고 매달리는 것이 싫다면 어린 시절에 엄마가 귀찮다고 저리 가라고 해서 혼자 외롭게 살아온 외로운 내면 아이가 있는지 자각해야 한다. 징징거린다는 것은 아이가 엄마와 연결을 시도하고 소통하려는 표현이다. 아이들은 누구나 징징거리는 표현을 한다. 그러나 자신의 엄마로부터 공감받지 못한 엄마는 자식에게 공감해주기가 어렵다. 아이들이 징징거리는 것이 힘들다면 나처럼 어린 시절부터 소년 가장이나 소녀 가장이 되어 부모를 정서적으로 돌봤을 가능성이 크다. 또는 부모가 귀찮아하거나 부재해서 어떻게 해서든 조금이라도 사랑받고 싶어 자신의 욕구와 감정을 닫아버리고 부모 말 잘 듣는 착한 사람이었을 것이다. 착한 사람은 자신의 욕구와 감정이 무엇인지 모른다. 착한 사람은 자신의 욕구와 감정이 채워지지 않고 누가 자신의 경계를 침입할 때 스스로를 지키는 감정인 화를 억압한 사람이다. 자연스러운 화를 억압하면 누군가를 공격하고 싶어지는 묵은 화인 분노로 변한다. 여기서는 화와 분노를 구분해서 사용한다. 분노를 억압하면 분노만 억압되는 것이 아니라 기쁨도 억압된다. 그래서 분노가 많은 사람의 얼굴에는 기쁨도 생기도 부족하다. 기쁨이 부족한 상태를 우울하다고 한다. 분노만 해결해도 우울증이 사라지는 경우가 많다. 착한 사람에게만 중독과 강박감이 온다. 감정이 억압되면 평소에는 아무것도 느낄 수 없기에 답답하다. 중독과 강박 상황에서 강한 자극을 받을 때 감각이 느껴지기에 중독과 강박에 의존하는 것이다. 착한 사람은 누가 자신에게 착하다, 천사 같다 같은 말을 하면 속으로는 이런 생각이 든다. 네가 나를 잘 몰라서 그래. 내 속이 얼마나 울퉁불퉁한데. 아이를 착하게 키워서는 안 된다. 착한 아이는 자신이 없는 순응된 아이다. 그러면 모든 것을 외부의 평가에 의존한다.
착하다는 말을 듣고 자란 사람은 아이를 착하게 키우지 말라고 하면 혼란스러워한다. 이렇게 묻기도 한다. 그러면 나쁘게 키우란 말이에요? 착하지 않으면 나쁜 것인가? 아이는 고유하게 키워야 한다. 고귀하고 장엄한 그 아이의 고유함이 발현되도록 키우려면 욕구와 감정을 억압해서는 안 된다. 어릴 때 자신의 욕구와 감정을 억압하고 엄마를 귀찮게 하지 않으려고 조용하고 착하게 살았다면 마음속 어딘가 어두운 방에 고립된 내면 아이가 있을 것이다. 이 내면 아이는 친밀함을 어색해한다. 엄마가 됐을 때 아이가 안아달라고 다가오거나 손을 잡아달라고 하면 뿌리친다. 그런 행위가 반복되면 아이는 버림받을 위협을 느끼기에 엄마와 더 밀착하려고 한다. 잠을 잘 때도 아이는 엄마의 귀나 손, 가슴 등 꼭 어딘가를 잡고 잠든다. 엄마는 자신이 아이를 안아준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아이가 엄마를 안아주어 어릴 때 엄마가 채우지 못한 내면 아이의 욕구를 채워주는 것이다. 이것을 엄마가 몰라 자꾸만 매달리고 징징거린다고 야단치거나 때리면 아이는 다른 아이들을 때리거나 밀치면서 접촉을 시도한다. 외로운 것보다는 부정적인 관심이라도 받는 게 낫기 때문이다. 초등학교 들어가기 이전에 엄마, 친구들이 없어 심심해요. 같이 놀아요. 하면서 끝없이 함께하기를 원하는 아이들이 있다. 그런데 잘 살펴보면 다른 아이들과도 잘 논다. 이런 말을 할 때도 아이는 엄마를 위로하는 것이다. 그 말의 뜻은 이런 것이다. 엄마, 나는 친구하고 놀아서 심심하지 않은데 내가 친구하고 놀면 엄마 혼자 남아 심심하죠? 엄마도 친구를 사귀어서 이제 외로움에서 빠져나오세요.